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근본 없는 주사위 수다 돌아왔습니다. 사실 지난번에 <laughs> 찍은 게 있는데 그 영상은 접고 새로 촬영하고 있어요. 좀 아깝죠?
맞습니다.
어떠세요?
어쩔 수 없죠. 근데 보는 입장에서는 모르는 거기 때문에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렇죠. <laughs> 아, 우린 아깝지만 <laughs> 오늘 해볼 게임은, 오늘은 뭐하고 놀 거냐면 패치워크 익스프레스라고 퍼즐 게임입니다.
<laughs> 그렇죠.
테트리스 게임이 베이스예요.
네.
네.
테트리스 좋아하십니까?
안 해본 지 오래됐네요. 따다다다다 따다다다다.
오, 맞아. <laughs> 맞아. 저 음악이었어. 테트리스 좋아하십니까?
아니요.
<laughs> 단칼에?
절대 안 해요. 네, 어릴 때 유행할 때가 있었어요. 절대 안 했어요.
어릴 때면 언제? 20년 전? 패치워크 안 해보셨죠?
네, 안 해봤어요.
패치워크 해보셨죠?
네.
언제 해봤어요?
저는 3년 전이랑 8년 전?
와, 진짜 옛날에. 8년 전이면 아마 동생이랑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농후한 것 같은데.
아니요, 남자친구랑 했습니다.
아, 이겼어요, 졌어요?
네. 이겼어요.
본인이?
그럼요. 제가 패치워크 좀 잘하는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이길 겁니다.
오늘 두 분 중에 이긴 사람한테 다음 영상 센터를 드릴게요.
아, 정해졌네?
<laughs> 이 자신감 어디까지 가는지 보고.
<laughs> 거만. 거만.
<laughs> 자, 그러면 경수님부터.
저는 단추 5개를 지불하고,
아니, 이분 큰 돈 써서
네.
정말?
저걸 사신다.
와,
오케이.
처음부터 너무 호전적이신데. 센데?
그러면은 시간이 2칸 하고 시아님 턴.
네.
경수님, 그렇게 낭비를 하시면 나중에 패가망신을 면치 못합니다.
네. 그렇군요.
소비를 그렇게 과소비를 하시네요.
방금 장비빨이라고 연설하셨잖아요.
아, 근데 인생은 장비빨인 것 같아요. 육아도 장비빨, 운동도 장비빨, 게임도 장비빨. 뭐냐, 모든 게 다 장비빨이에요.
그러네.
과소비 좋지 않아요.
그래서 뭘 사시는데, 그래서?
저 이거요. 이거.
시간 낭비하시는데 이분은. <laughs>
돈 낭비, 시간 낭비 뭐 다 하네요.
시간 하나, 둘, 셋, 네 칸.
아하, 저는 앞지르기를 하겠습니다.
앞지르기 하나, 둘, 셋.
에반데? 이거 3원.
오케이. 3원.
탕진잼. 아니잖아.
탕진잼.
아니야.
안 맞네.
탕진잼.
<laughs> 잠시만. <laughs> 어떻게 책임지지?
원하시는 대로.
3칸.
세 칸. 하나, 둘, 셋. 오, 요거 하나 받으시네.
오.
아, 역시.
원하시는 데 넣으시고.
저는 이걸 구매하겠습니다. 단추 2개를 지불하고
2개 2원 내고 배치. 그러면은 세 칸.
3칸을 이동합니다.
하나, 둘, 셋.
네.
시아님 턴.
네. 다 왜 이렇게 비싸지?
<laughs> 그거를 읽고 돈이 2원밖에 없는 걸 보고 <laughs>
앞지르기를 하시죠.
본인 판이나 보세요.
여기는 앞지르기 외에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아, 진짜네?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따라서 앞지르기 하나 둘.
앞질러 주세요.
아니,
다시 경수님 턴.
근데 저도 할 게 없어요.
화가 난다.
<laughs>
<laughs> 본인도 2원이야.
저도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마음보를 못되게 먹어서 그래요.
그래서
일단 여기.
오, 두 칸. 한 칸, 두 칸에서 또 얘를 시아님이 가져가네요.
그럼요.
계획한 거?
당연하죠. 잘한다니까요. 아까 승률 보셨죠?
아, 이전 2승.
그쵸? <laughs> 보셨죠?
8년 전에
8년 전에
그럼요.
1승, 3년 전에 1승.
5년 후에도 이겼다.
<laughs> 악당은 물쳐주세요.
악당을 물리치려면
악당이라뇨.
이걸 구입을 할게요.
줍줍.
이렇게.
그리고 한 칸에서 여기 위에 올라탔고, 시아님은 밟고 한 번 더.
네, 한 번 더 합니다.
되게 불편.
저는 이걸, 이건 공짜네요?
네.
경수님, 제가 뭐라 해서 마음보를 착하게 선하게 가지셔야 이깁니다, 이 게임은.
악을 물리치기 위해서 뭐든지 해야죠.
<laughs> 오, 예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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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다.
별로다.
예쁘다, 예쁘다. 시아님.
악당 턴.
악당이라뇨.
오.
오, 공짜에 눈이 먼 대머리,
꽁으로.
맞아.
대머리 된다. <laughs> 용사턴.
맞아, 어떻게 알았어?
네. 저는 당연히 얘를 구입합니다.
저게 악당 아니에요? 자꾸 날 봤는데? 저 정도면
응? 응?
아, 이거 너무.
와, 예쁘네.
아, 공.
액자 같네. 이거예요.
사실 이렇게 편 아니죠?
아닙니다.
아, 혹시 편인가?
<laughs> 아닙니다.
이런 느낌으로.
아유, 그렇잖아.
이상한데?
저는 앞지르기를 할게요.
그러면은 하나, 둘. 요거 하나 원하신다 놓으시고, 이유원
아, 자꾸 그렇게 앞지르면 넘어지세요. 마당 우정창. 아, 불편하네.
우당탕. 자, 시아님 턴.
시아님.
큰일이네.
무조건 한 칸을 채워야 되는 게 보이는군요.
그럼요.
뭐 굳이 안 쳐도 돼요, 저거.
좀 아니, 이제 정서적으로 불편해요. 이게 지금 견딜 수가 없어.
아 맞다. 이 둘 강박증 두 명이었지.
채워야 돼요, 저거.
지금 이것 때문에 게임에 집중이 안 돼요.
채워야 돼.
화가 나서.
강박증 두 명이었지.
제가 테트리스를 왜 싫어하냐면요, 이런 것 때문에요. 견딜 수가 없다.
내가 견딜 수가 없다.
저는 뭐 이거죠.
아, 돈 탕진.
오.
네. 그리고 밟고,
과소비? 아!
밟았죠.
밟아야죠.
배치.
나도 밟아보자. 밟히기만 하고 살 순 없잖아.
우와.
자, 이제 블락이 5개가 됐기 때문에 이제 블루 타일이 따라옵니다.
저는 앞지르기를 합니다.
와, 끝까지 앞지르기. 밟고 앞지르기.
자꾸 앞지르는데? 이상하네. 이거 경주 게임 아닌 거 아시죠?
먼저 가겠어.
먼저 가겠습니다. 자, 시아님 턴.
단추 2개. 아, 돈이 없네? <laughs> 방금 뭐야?
<laughs>
방금 뭐야?
아, 뭐야, 얼탱이가 없네?
배치.
아, 저 배치가 어렵군요.
나 약간 망했네?
그렇게 하면 되지.
그렇게 두면 돼요.
되네.
되지 뭐.
불편함만 감수하면 돼요.
나 가운데 뚫어놓을게.
아, 굳이. <laughs> 오케이.
좋아요. 저는
정의편.
아니, 더 불편해. 아니야.
더 불편해.
견딜 수가 없어.
아, 강박증 두 명과 하고 있는 게임이라니.
가운데라니. 견딜 수가 없어.
전 이걸 구매하겠습니다.
네.
오, 비싼 거 6원.
누르고
돈 왜 저렇게 많아졌어요, 근데?
앞질러서 이렇게 배치하고 하나, 둘, 셋.
3칸. 하나, 둘, 셋이니까 요거 받으셔서 원하시는 데 까시고.
감사합니다.
4원 내고 두 번째 거. 이거지? 아니네?
에?
아닌데? 야, 어떻게? <laughs> 나간대요. <laughs> 채웠어, 채웠어, 채웠어.
거기서 한 칸 위로, 한 칸 오른쪽으로.
아, 거기 한다?
오른쪽, 한 칸 오른쪽.
이렇게?
그렇지.
아니야, 이렇게야. 뭔 소리 하는 거야.
<laughs>
야, 이게 안 가지.
저는 단추 빵개 매입을 하겠습니다.
다시 경수님.
빵원짜리가 두 개가 보이고 3원짜리가 하나 보이네요.
두 개는 못 가져가세요. 아시죠?
제 목표는 그게 아니에요. 제 목표는 시아님이 공짜로 가져가는 걸 눈 뜨고 볼 수 없다.
진짜. 이 정도면 저기가 악이라니까?
정의, 경제적 정의.
아니야.
불로소득 인정할 수 없다 하는
권선징악한데. 저는 이걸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경제 정의 실현.
와, 진짜 이건 내가 이거 가져갈까봐 가져간 거잖아.
시간은 한 칸.
진짜. 못됐다.
자, 악.
시아님.
아니, 누가 악인지 잘 보라고요, 지금. 누가 악인지. 제가 선입니다. 이거.
네.
2원.
잘한다니까.
오, 거기다가 시간 두 칸 가서
잘한다, 시야.
우와, 또 하나 받았어.
요거 타일도 먹고요.
잘한다.
어디다 갑니까?
어디다 공간이 많은데?
여기지.
아, 거기 지금 언짢거든. <laughs> 저기 되게 언짢거든.
언짢거든. 언짢거든.
<laughs> 다음 경수님. 아, 여기 되게 예쁘게 저기 돼 있네. 여기 되게 마음이 편해져. 편안. 여기 너무 되게 불편.
나도 지금 그것 때문에 손 떨려요, 지금.
전 이걸 구매할게요.
그거 예쁘죠. 그리고 3시간이 갑니다.
세 칸.
하나, 둘, 셋으로 요것도 가져가시고.
아, 거의 다 왔네.
자, 시아님 턴.
시아님 근데 단추가 많이 쌓이셨네요.
왔어가지고.
앞지른다.
아, 진짜?
앞지르기?
앞지릅니다.
아, 진짜?
이야, 이걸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계산이 섰군요.
3원.
네.
아, 계산 끝났다.
뭔가 계산이 섰어.
앞지른다.
뭔가 계산이 섰어, 시아님.
자.
해봐.
<laughs>
<laughs> 해봐.
자, 이 경우에 저는 3개 타일 중에 어느 걸 사도 게임이 끝나는군요.
해봐.
마지막 앞지르기도 끝납니다.
앞지르기 헤드로 끝나고요. 저는
그래서 월급, 마지막 월급 5원을 드리겠습니다. 시아님 마지막 3원 내고 유일하게 살 수 있는 얘를.
3원?
아, 이러면 그러네.
시간이 가서 게임이 끝났고 점수 계산해보겠습니다.
아슬아슬한데?
여기는 3칸 비었어요. 6원을 뺍니다. 여기는 4칸 비었어요.
4원.
8원을 뺍니다. 9대 4로 시아님의 압승이네.
아,
봤냐?
결국이 중요한 게임이군요.
선이 이긴다.
아, 여러분, 세상은 멸망했습니다.
야, 이기는 게 선이야.
<laughs>
이기는 게 정의라고요. 저는 패치워크 전생입니다. 패치워크 전생에 빛나는 천입니다.
아,
이지하다, 이지.
다음번에 시아님이 센터네요. <laughs> 이게 패치워크라는 게임의 약간 조금 더 빠르고 쉬운 버전으로 바꾼 패치워크 익스프레스인데 소감 어떠십니까?
네.
어, 모양을 채우는 것도 신경 써야 되는데 또 동시에 단추 수입도 신경을 써야 돼서
네.
맞아요.
약간 난해한 게 있었지만 또 근데 별 생각 없이 그냥 편하게 할 수 있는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거의 경수님은 예쁘게 예쁘게 창문 만들듯이 해왔던 것 같아요. 그에 반해서 승리에 굶주려가지고 열심히 이기려고만 하신 시아님.
무슨 말이야?
<laughs> 패치워크 익스프레스는 처음 해봤잖아요.
네.
어때요?
쉽네요. <laughs> 도장 깨러 다녀야겠네요.
부들부들.
<laughs> 농담이고, 이게 확실히 스피드감이 있어서.
더 빠르죠? 약간 게임이 금방 끝나죠.
네.
다음번에 또 하면 내가 이길 수 있다?
당연하죠. 전승.
다음번에 뭘 걸고 해야겠네.
전승.
오늘 게임은 내러티브가 있었어요. 시아님의 전승 어떤 일화, 그게 약간 10여 년의 세월을 걸친 얘기잖아요.
맞아. 맞아.
진위 여부는 알 수 없으나
알 수 없죠.
보셨잖아요. 대체 증명해드렸잖아요.
그거는 그 남자친구를 불러오지 않은 이상 모르죠.
아니, 증명했잖아!
하지만
불러와. 8년 전 남자친구 불러와.
누군데?
<laughs> 기억도 안 나. 와. 그리고 두 번째 내러티브는 악당을 물리치는 정의에 열심히 하는 그 모습.
아니, 물리치지도 못했으면서
물리치지 못했지만
못했지만
뭐. 물리치지도 못하고.
정의는 언젠가 승리합니다, 여러분.
물리치료나 받아요.
<laughs> 다음에 뭐 하고 놀까요? 경수님이 졌으니까 경수님이 하고 싶은 게임을 고를 수
네. 아,
아, 그래?
있게 해드릴게요.
하고 싶은 거 골라봐. 이겨줄게.
왜 이렇게 기분이 나쁘?
라고 본인이 말한 거예요? <laughs> 지금?
<laughs>
하고 싶 말해봐. 이겨줄게. 막 이런 거지.
아, 저는 카드 버리기류
거만.
아, 오케이, 오케이. 카드 게임, 오케이, 오케이.
카드 게임
다음번에는 카드 게임을 들고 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 다음엔 이겨야지.
어색해.